안녕하세요, 더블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블비입니다.
유튜버이기 전에 어떤 사람들이었냐 궁금하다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떤 일들을 했고 어떻게 자라왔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찍게 됐습니다.
네. 그럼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 그 어머니 지갑에 손댄 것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거요? 아니요. <laughs> 거기까지는 안 가요. 일단 저희는 저랑 다른 고등학교였는데 같이 개그맨의 꿈을 키워왔어요.
네. 네. 그렇죠. 진짜 신기한 게 저는 모두가 아는 스타였어요. UCC 스타, 정명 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laughs> 저는 뭐 졸업사진부터 쐐기 넘치는 걸 뭐 지금 뭐 자료화면 나가고 있을 거예요.
저는 그 당시에 피카츄 분장 하나 찍었어요. 그 당시에.
혼자서 고등학교 내에서 혼자서.
네, 그 당시에.
아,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20살에 개그맨의 꿈을 가지고 인덕대학교 이제 방송연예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개그맨들이 정말로 많은 학교였어요.
약간 좀 개그 사관학교 그런 느낌.
개그사관학교. 그래서
저희가 와서 이제 만난 사람들이 신고 선배님, 보물섬.
돌잼.
저희 대학교가 좀 이제 유튜버 사관학교 느낌이 됐죠. 학교에도 동아리가 여러 개 있었는데 개그 동아리가 굉장히 유명했어요.
예. 그렇죠. 근데 동현 선배의 재미난 일화가 있잖아요.
예, 그쵸. <laughs> 이게 풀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이제 학교 다닌 지 일주일도 안 됐을 때였어요. 뭐 동아리끼리 어디 뭐 현장 학습인가 갔었는데 이제 밤 한 10시쯤에 이제 막차를 이제 타고 돌아오는 시점이었는데 보물섬 형들도 있고 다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갑자기 동현 선배가 딱 부르는 거예요. 야, 일로 와보라고. 맨 처음 본 선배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그치, 무섭지.
아, 예, 예, 선배님. 야, 너 내가 지켜봤는데 건들지 말라고. 어? 제가 뭐가 저 뭐 건든 게 없는데 무슨 말씀이십니까 선배님 하니까 내가 저 점 찍었으니까 너 건들지 말라고. 학교생활 꼬이고 싶냐고. 아니 진짜로. 그래서 뭐지, 개찐따는 2초 안에 기절시킬 수 있는 어떤 찐따가 와가지고 나한테 말하니까 그땐 그랬었지.
와.
그 찐따살이 있었지.
아, 근데 그랬어. 그리고 나도 보물섬 얘기하니까 그 현적 선배 그때 당시에 우리 학교에서 개그를 정말 잘했어. 맨날 우리한테 개그를 짜와라. 우리가 개그를 막 공책에 짜서 가면은 야, 이 새끼들아, 야, 그게 개그야? 따라와봐. 이러면서 진짜 싸대기를 막 이렇게 때렸잖아.
싸대기 때리고 개새끼들은 공책에 쓰지 마 그냥 이따 아이디어 하면서 찢었다니까.
어.
농담입니다 이거. <laughs> 민규가 아싸였어요. 이 털복숭이에 딱 안경 이상한 거 쓰고. 근데 학교 이제 맨날 혼자 다니는 거야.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저 친구를 놀아줘서 저 친구도 같이 좀 어울리게 해줘야겠다 하면서 인싸팸에서 떠나서 이 아싸인 민규한테 가서 이제 같이 나랑 밥 먹자 하고 이제 밥을 먹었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응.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진짜 고마웠긴 했어.
그래서 이제 같이 밥을 먹다가 이 아싸 친구랑 같이 놀다 보니까 저도 같이 아싸가 됐어요.
네. <laughs> 우리 아싸 둘이 팀을 만들었어. 개그팀을. 희령이 누나도 있었는데 셋이 팀을 해가지고 20살 때 공채 KBS를 봤는데 그때는 뭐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떨어졌죠.
네, 떨어졌죠.
근데 그 당시에 된 게 싱싱한 신고 선배와 개그맨이 됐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공채 시험 웃찾사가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운이 좋아서 최종까지 갔었죠.
그때 엄청 자만을 했어요. 20살 때도 웃찾사 최종까지 올라오는 괴물 신인이다.
아, 근데 이제 최종에서 떨어지고 KBS 공채가 한 번 더 운이 좋아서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저만 최종에 갔죠.
예. 예. 그때 그래서 제가 기도를 엄청 많이 했어요. 떨어져 달라고. 근데 제 기도가 먹혀 들어갔는지 얘도 KBS 공채가 떨어졌지. 너 떨어지고.
저희가 더 이상 시간을 끌 수가 없어서 군대를 갔다 와서 공채를 봐보자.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전역을 하고 SBS 공채 시험을 봤죠.
예.
20살 때 최종을 갔는데 23살에 최종도 못 가고 바로 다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KBS가 부른 운명이다. KBS 지원을 하게 됐죠. 어떻게 됐죠?
거기는 원서에서 떨어졌어.
서류.
내가 서류를 잘못 넣어가지고. <laughs>
근데 그 다음에 갑자기 코미디 빅리그가 있었어. 야, 우리는 코미디 빅리그의 아들이다.
그치. 거기도 거의 1차에 떨어졌어요. 코빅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당시에 굉장한 혁명이 불어요.
그래.
페이스북 스타 이런 영상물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보물섬이 결성이 됐어요.
코미디 빅리그를 준비했을 때 그 형들은 유튜브 보물섬을 준비했어요.
야, 우리도 꼭 이 개그만이 우리의 무대는 아니다.
그렇죠.
우리도 그런 걸 하려면 이제 자취를 해야 되고 컴퓨터도 사야 되고 뭐 방송도 하고 해야 되니까 각자 우리 돈을 벌어오자. 휴학 때리고 바로 저는 이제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저는 이 텔레마케트 알바를 했어요.
예.
그걸 하면서 저희가 500만 원씩 벌어왔죠.
23살 이제 12월 달에 대기업에서 이제 만나게 됩니다. 페이스북 영상 올리고 파이팅 있게 시작을 했는데 돈이 솔직히 안 됐죠.
그렇죠. 올인을 했죠. 돈이 아예 안 되지.
돈이 없잖아. 이제 그때부터 이제 새벽 5시인가 인력사무소 나가서 이제 노가다를 뛰기 시작합니다. <laughs> 돈이 이제 없고 궁핍하다 보니까 밥을 많이 못 사 먹었어요.
예.
예를 들어서 밥을 먹을 때 어디 마트 가서 대용량 만두를 사가지고
진짜로 이만한데 한 10,000원이야. 이것도 정말 행복한 식단이었어. 만두밥도.
그렇게 이제 못 먹었던 시절에 이제 싱훈 선배님이 저희 먹으라고 오뎅을 사서 와주신 거예요.
아, 그쵸.
부산 오뎅. 그 오뎅이 정말 맛있는데 이게 그냥 먹으면 금방 순식간에 먹잖아. 우리가 이제 아이디어가 낸 게 앞에 또 포장마차가 있었단 말이야. 포장마차 끝날 쯤에 그 오뎅 국물을 버리는 걸 내가 지나가다 봤어.
와, 진짜 리얼로.
끝날 시간 맞춰서 나가가지고 국물 남은 것 좀 싸줄 수 있냐고 하니까 그래 학생들 이거 먹어요 해가지고 그걸 가져와서 이제 부산 오뎅에 계속 넣고 무한리필로 계속 끓이는 거야. <laughs> 거기다 또 이제 만두도 넣어 먹고 라면도 넣어 먹고 그 오뎅 국물에
그렇죠, 그렇죠. 오뎅 국물에 다 넣어 먹어봤어. 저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봤어.
좀 궁핍한 삶을 유지해 가면서 저희도 이제 지쳐버린 거죠. 영상을 찍고 있는데 돈도 안 되고 반응도 없고 뭐 패드립 먹고 욕 먹고 하니까 이제 불안해가지고 제가 민규한테 말했어요.
그치. 나이는 들어가지.
나는 이번 달까지 하고 그만두겠다.
맞아, 맞아.
반응이 없으면. 민규한테.
그때도 프로 탈퇴를 하셨네요. 뭐만 하면 도망가시네요.
그죠? 멘탈이 좀 유리 멘탈해?
멘탈이 개쓰레기 새끼네요.
근데 민규가 그때 고맙게도 나 믿어봐라. 24살 8월 달까지만 해보자. 그렇게 이제 민규가 열심히 파이팅 있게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영상이 계속 안 됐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안 되다가 이제 보물섬 양들이 갑자기 이제 빵 뜬 거예요.
양홍원, 김상중.
양홍원, 페북스타.
그쵸. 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멘탈을 잃고 있었어요. 저희는 뭐 아무것도 성과가 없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보물섬 현석이 형이 영상 찍는 법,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이 좋아하나, 편집하는 법, 새벽 내내 이제 멱살 잡고 캐리를 했죠.
웃나, 편집.
너네 포기하지 말아라.
그치.
형이 알려주마. 물론 뭐 민석이 형, 동현이 형도 많이 도와줬어요.
알려줬지.
아, 그 당시에 맞다. 동현이 형 썰 중에 한창 보물섬이 민석이 형이 김상중으로 페북스타 빵 뜨고 현석이 형이 양홍원으로 빵 뜨고 동현이 형이 불안한 거야.
그치. 양홍원, 빡, 씨.
근데 우리 집에 온 거야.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에서 왔어. 형 이번에 대박 개인기 준비했다 이러는 거야.
준비했다.
문재인 대통령님 성대모사를 연습을 하는 거야. 그걸로 영상을 찍겠다고. 거짓말 안 치고 화장실에서도 연습하고 우리 잘 때까지도 잠자고 이제 이불 덮고 누웠거든.
그거를 새벽까지 했어, 진짜로.
사람이 미래다. 사람이 이걸 진짜 2천만 하니까 이제 사람이 돌아버리겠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리 은인이라지만 뭐라고 한마디 했어. 닌 그래도 안 돼 이 새끼야 했더니 그 새벽 2시에 삐져가지고 집에 갔어요.
집 갔어. 진짜로. 아, 진짜로 집 갔어.
<laughs> 진짜. 근데 다행히도 그 따라한 게 동현이 형도
그치, 지금의 동현이 형, 그치, 캐릭터가 됐지. 보물섬이 은인이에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왜 너네 보물섬 따라하냐 이러는데 그 형들이 정말로 알려줬어. 너네 우리 거 따라해라. 그 형들이 영상을 다듬어주고 재미 요소를 알려주면서 탄생한 게 공항도둑이었죠.
아 그치, 이게 한 줄기 빛이었어.
그러면서 저희도 영상에 대한 재미와 흥미를 느끼면서,
지금의 이제 더블비가 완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근데 저희가 그 당시에 준비하면서 술을 굉장히 많이 먹었잖아요.
술집을 가서 먹었던 것도 아니야. 돈이 없어가지고 무조건 편의점에서 소주 사와가지고 그거랑 만두랑 해서 먹었어.
네, 안주도 없이 그냥, 네, 안주. 그 당시엔 소주 먹고 이게 너무 힘들고 그랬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에 소주 한 잔만큼은 정말 좋은 기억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 저희가 술 먹으면서 이야기했던 게 우스갯소리로 나중에 성공하면 우리가 술집 차려서 진짜 원 없이 먹어보자.
한번 해보자. 네.
근데 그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박수.
나 술집 한다, 씨.
노원역의 골드 버튼이라는 곳인데, 이제 만약 이제 뭐 시대가 변해서 뭐 유튜브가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희 이제 플랫폼을 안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이제 아예 시대가 아예 지난 후에도 구독자분들과 나이 먹고 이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예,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저희가 <laughs> 술집을 차리게 됐습니다.
그렇지. 우리 안 봐줄 수도 있어. 그렇지.
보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공들여서 <laughs> 셀프 인테리어 골드버튼인데.
여기 보시면은 네온사인.
우와.
여기 앉는 사람은 그냥 장명준보다 있는 심한 사람이야. 그리고 여기 앉으시는 분들 술 먹고 진상 부리면은 제 유튜브 박제할 거야. 여기서 싸워와. 여기 앉는 사람은 저보다 탈모가 심한 사람이야. 나보다 심한 사람이 있나?
아 맞다, 저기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야, 우리의 자랑 골드버튼 LED.
와. 이 오픈 날에는 전기가 들어오고 있을 거예요.
이걸 또 저희가 누가 어디서 해주셨냐? 홍대에 있는 청년공방.
예, 감성적인 네온을 만드는 형님이 계시는데 협찬해 주셨어요.
네.
더블비 골드 버튼이랑 실버 버튼을 저희가 여기다 전시를 예쁘게 해놓습니다.
네, 여기를 해놔서 마음에 드신 분들 여기서 사진 포토존. 뭐 돈 쓰고 하면은 다 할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만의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인테리어를 했고 너무 저희 애착이 가요.
아, 이제 술 원 없이 먹을 수 있겠다.
정말로.
<laughs> 야, 아니야.
아, 술 하나 까줘 그냥.
시기가 또 시기인 만큼 저희가 진짜 많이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원래 오픈하려고 했던 것보다 지금 2달 정도가 미뤄졌어요.
그렇죠. 네.
그 어떻게 보면 예, 이번에 또 어쩔 수 없이 오픈하게 되는 이유가 원래 같이 동업해주는 친구도 있고 이제 저희를 믿고 따라와주는 이제 직원들도 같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저희가 직원들 또 월세도 좀 <laughs>
다른 <laughs> 일도 안 하고 그냥 저희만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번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예.
최전선에서 또 간호사분들이랑 또 의사분들 모든 의료진 분들이 힘을 쓰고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에게 작은 보탬이나 좀 힘이 되고자 해서 저희끼리 얘기를 한 게 간호사, 또 의사분들 오시면은 저희가 안주를 그냥 공짜로 모든 안주를 그냥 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와. 예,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게 진짜 그것밖에 없어요.
오시면 저희가 안주, 그 테이블 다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대신 이제 그걸 또 악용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간호사, 의사분들 재직증명서, 의료면허증 있으신 분들 확인이 되는 분들 한해서 저희가 테이블에 안주를 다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진짜 마음껏 드시고 가세요, 진짜로.
아, 그리고 술은 돈을 받을 거예요.
예. 예.
왜 술은 돈을 받냐? 술 드시지 말라고. 왜냐면 술 여기서 드시면은 다음날 출근하시고 뭐 일하시는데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취지가 그냥 뭐 술 먹고 놀자가 아니라 그냥 든든하게 식사만 하고 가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안주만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진짜.
안주 진짜 10개 시키셔도 상관없어요.
네.
술값은 받습니다.
알아서 술값은 받아요.
예. 예.
남는 거 없어요.
예.
정말로 술을 드시지 말라는 취지에서.
저희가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자영업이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영업자분들의 마음을 진짜 알겠더라고.
그렇죠.
시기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간호사, 의사, 뭐 대한민국 온 국민 모든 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네.
골드버튼 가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노원역 9번 출구에서 보면 이렇게 네이처 리퍼블릭이라고 있죠.
네. 네, 여기
여기서 우회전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내줘. 아, 노원 토박이야.
예. 일단 따라오세요.
따라오시죠.
Hey, follow, follow me.
그대로 쭉 오시면 돼요. 9번 출구에서 꺾어서 쭉 오면 돼요.
이 레몬비 있는 편의점 앞에
퍼펙트 코인. 이 건물에 저기 보이세요? 골드버튼?
지하에 있어요.
예.
여기 골드버튼이라고 있고.
우리 골드버튼.